정치빨이 정말 더러워. 그러니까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도 얼마나 서럽겠습니까? 옛날에 뭐 누님 누님 뭐 제가 누님만 모시겠습니다. 이런 새끼들이 다 개새끼들이야 알고 보니까. 예?
그리고 오 년 내내 모른 척하다가
예. 네, 음, 예. 이제 풀려나시니까.
풀려나서도 자, 처음에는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어.
예.
그러니까 눈, 눈치를 보다가 분위기가 좀 달라.
예. 어.
딱 이 뭔가 이게 오를 것 같아. 예, 예전 분위기가 약간 좀 나는 것 같아.
예. 어.
또 다 쫓아와.
그러니까.
새벽부터 그 앞에 서 있어.
예.
박 대통령 눈길도 안 주셨어요.
예.
예? 거기 옆에 쫙 서, 양쪽으로 쫙 서 있는 사람들한테 병원에서부터 눈길도 안 주고 그 사저 앞에도 사저 앞에도 예, 우리 공화당뿐만이 아니라 예, 뭐 저 경기 경, 대구시장, 경북지사, 예, 교육감 뭐 다.
그럼요. 그럼요. 병원, 병원서부터, 병원서부터. 어. 어. 네. 많이 왔다며요. 뭐 달성 군수에다가 뭐, 뭐 대, 대구시장에다가 교육감
그 교육감은 또 특히
상중이라서 못 옵니다. 네, 거기 계셔. <laughs>
저희 저희가 그때 대구에서 이제 어, 뭐 한 분 불러서 이제 방송하려고 예, 강은희 교육감한테 연락을 했더니 상중이라서 방송을 못 할 것 같아요.
예. 예. 긴급 대답하려고. 예. 어. 예.
그러더니만 거기 와 있었어.
아.
<laughs>
<laughs> 거기, 거의 한 백, 백칠십 미터 거리인데 바로.
예.
예? 그 상중이라서 백칠십 미터 거리를 못 오신 거야.
예.
예, 상중이라서.
그 거기서 두 시간을 서 있어.
예.
<laughs>
<laughs> 아니 그냥 그래서 빨리 우리 어, 어.
예? 우리하고 삼십 분, 삼십 분 방송을 못 하는데 거기 가서 두 시간을 서 있어. 이제나 저제나.
예, 예, 예.
예.
상중이시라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저희가 예전에 박 대통령님이 이제 퇴원하시기 전에 그 조원진 대표님하고도 한번 저희가 만남을 가진 적이 있었는데, 조원진 대표님이 물론 뭐 조원진 대표님의 입장도 저희가 뭔지는 알겠습니다만, 저 당에 내가 너무나 다 쉽게 그 백의종군으로 들어갈 수도 되지만 그랬다가 완전히 쟤네들한테 휘둘리면 어떡하냐.
음. 예예. 아. 그렇죠.
그러다가 내가 우리가 좀 더 힘을 키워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음.
무슨 말인지 다 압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우리 국민들, 우리 우파 국민들은
음음. 음.
결국은 죽으나 주, 이쁘나 우파 거대 정당에다가 힘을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음. 그런 현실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가 아무리 지금 보기 흉하고 싫더라도 우리가 어찌됐건 이 국민의힘에 되도록이면 다 당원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예.
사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조원진 대표님한테도 빨리 우리 공화당 분들 빨리 힘을 합쳐서 어, 다 전원 다 국민의힘에 당원을 가입하고 거기서 좀 우리가 내부에서 싸웁시다.
음. 음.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 그 외부에 있으면 갈수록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때 아마 당원이셨던 분들도 대거 탈당해 가지고 그쪽으로 인제 같이 가신 걸로.
음. 네. 네.
참 그런 상황들이 뭐 그때는 또 옳은 판단이었을 수 있지만 지나고 보면은 '아, 더 나은 판단이 따로 있었겠구나.'
음.
요렇게 평가가 가능하잖아요.
네. 네.
지금 이 순간은 탈당 안 됩니다.
네.
여러분 안 뭐 당원 아니신 분들은 오히려 입당하셔야 되는 순간입니다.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다시 입당하시려면 그 복당 신청을 해야 되는데 뭐 탈당하신 분이 그렇게 하시려면 그럴 때는 또 심사 뭐 이렇게 거쳐야 된다는 거.
지금 음. 아, 일반 당원도 그렇게, 그렇게 하면 심사가 대상이 되는군요.